청년 공동체 예배 안내입니다. 4월 24일부터 모든 예배와 기도회는 코로나 이전처럼 인원 제한 없이 참석이 가능합니다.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기본적인 개인 방역 지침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기침 등 코로나 관련 증상이 있으신 경우 반드시 비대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중에는 DOD 워십팀의 특별 순서가 있습니다. 묵상은 주보 생활면을 참고해주세요. 고척교회 청년 공동체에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청년 헌신예배 및 성년 축복식 안내입니다. 일시는 5월 29일 주일 오늘 오후 3시에 은혜대예배당에서 진행됩니다. 29일 당일에는 목장 모임이 따로 없으며 온 오프라인으로 청년 헌신예배를 함께 드리실 수 있습니다. 주보 생활면을 참고하시고 리더십과 공동체 전체를 위해 기도해주세요. 드레스 코드는 상의 흰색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월삭 새벽기도회 안내입니다. 6월 1일 수요일 오전 5시 30분에 은혜대 예배당에서 사랑교구 주관으로 드립니다. 6월의 첫 시간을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며 축복의 문을 엽니다. 월삭 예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드립시다. 고척교회 찬양부 세미나 안내입니다. 일시는 6월 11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며 대상은 찬양대, 찬양팀 및 찬양을 사모하는 성도입니다. 장소는 은혜대 예배당이고 강사는 박신화 교수입니다. 매일 묵상 6월호 배부 안내입니다. 배부는 교회 본관 1, 2층 로비와 지하 2층 주차장에 마련된 배부처에서 권당 1,000원에 자율 판매합니다. 문의는 성경 묵상팀장 박경란 권사님입니다. 이상 5월 29일 청년공동체 예배 광고를 모두 마칩니다.